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번에 새롭게 열린 픽업 이벤트죠. 눈부신 여름 수영복 바캉스 뽑기 파트 2에 나오는 기사의 진면목 다크니스랑 모래사장 융융 캐릭터에 대한 소개와 간단한 평가 영상 준비했습니다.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오른쪽 위에 있는 교환소 버튼을 클릭하시면 두 캐릭터에 대한 스펙을 알 수 있거든요. 일단 기사의 진면목 다크니스를 클릭하게 되면은 이렇게 스킬, 필살기 스킬, 특성, 그리고 스탯 같은 거를 볼 수 있습니다.
なんという 締め付け。さすがはク ラー ケン、期待以上だ。
일단 기본적으로 불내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탱커 캐릭터이기 때문에 불내성이 다른 캐릭터보다 더 높고, 그리고 필살기는 높은 확률로 자신에게 적의 공격을 유도하며 20초간 자신의 물리 마법 방어력을 대증가시키는 다크니스 전용 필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 스킬로는 첫 번째, 보통 확률로 자신에게 적의 공격을 유도하고 10초 동안 아군 전체의 민첩성을 중 증가시켜주는 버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게임이 민첩성이 높으면 높을수록 턴을 빨리 쓰기 때문에 민첩성을 중이나 증가시켜주는 건 굉장히 좋은 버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스킬로는 12초간 아군 하나의 물리 공격력 방어력을 대증가시켜주는 굉장히 좋은 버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반 공격이죠. 일반 공격인데 데미지만 주는 게 아니라 추가로 6초 동안 자신의 물리 방어력을 중만큼 증가시켜주는 좋은 스킬입니다. 다만 다크니스의 공격 같은 경우에는 최저 명중률을 자랑하기 때문에 웬만해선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특성은 받는 물리 피해를 8% 감소시켜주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킬을 하나하나 놓고 보면은 정말 좋은 스킬들로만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근데 이 게임 같은 경우 탱커를 쓰는 것보다 딜러를 하나 더 넣어서 그 시간 동안 <laughs> 딜을 넣는 게 더 많은 딜을 넣을 수 있고, 그리고 높은 스펙의 몬스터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다크니스의 수영복 스킨을 얻고 싶거나 아니면 본인이 다크니스의 정말 팬이어서 다크니스라면은 모두 다 뽑고 싶어하는 그런 분들이 아니라면은 캐릭터 뽑는 거는 그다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옆에 융융 스펙을 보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불 내성이 20% 있고요.
寂しくないわよ。砂のお城作りは一人でやった方が 集中できるものね。
필살기는 적 전체에게 광속성 피해 마법을 주는 스킬, 그리고 일반 스킬로는 적 하나에게 수속성 마법 피해를 주고 10초간 보통 확률로 어둠 효과를 부여하는 굉장히 좋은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적 전체에게 광역 피해를 주고 그리고 12초간 자신의 마법 공격력을 중만큼 증가시켜주는 굉장히 좋은 버프를 갖고 있는 광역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일반 평타는 역시 다른 지팡이 캐릭터들과 같이 수속성 마법 피해를 주는 일반 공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특성 또한 광속성과 수속성의 공격력을 5%나 올려주는 굉장히 좋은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전체적으로 쓸만한 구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번 이벤트 보스가 물속성 약점이고 아레나에서 아레나 보스가 빛속성 약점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스킬 구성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죠. 다만 이 캐릭터가 이번 이벤트가 끝난 다음에도 자주 쓰일 만큼 스펙이 아주 좋은 캐릭터는 아니기 때문에 이번 이벤트에서 정말로 쓸 캐릭터가 너무 없어가지고 융융을 뽑아서 꼭 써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융융의 수영복 스킨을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 외에는 그다지 뽑기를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저는 융융의 스킨을 얻기 위해서 일단은 뽑기를 해봤는데 아직은 나오지 않았어요. 일단 융융까지만 빠르게 뽑고 뽑기는 그만할 생각입니다. 아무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렇게 이번에 새로 나온 두 캐릭터에 대한 간단한 스킬 설명과 평가를 해보았는데요. 어디까지나 뽑기는 개인의 만족이기 때문에 스펙을 너무 신경 쓰지 않는 분들이라면은 외형만 보고 뽑으셔도 되고, 그리고 스펙을 원하시는 분들은 다음에 더 좋은 캐릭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캐릭터를 좀 더 기다리셨다가 나왔을 때 뽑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알차고 다양한 정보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コノスバ。